힐도 좀 미안한가? 알아서 하겠지 뭐. 네라고 친 거지? 저거.
네, 네라고 친 거예요.
네.
왜요?
아니요, 서브 탱크 하신다 해가지고.
아, 자기 그러면은 윈스턴 해라.
아, 힐 할 수도 있겠다. 야, 이거 뭐 할까? 야타 할까요? 안 할까요? 야타.
아무거나 하세요.
네. 나 투보에 있어.
아, 원래 내 남자친구 겐지 유저인데 겐지 뺏겼어.
가자, 가자. 저 어그로만 끌어봐. 들어오지 마. 진입하면 안 돼, 윈스님.
디바 있고
진입하면 안 돼. 진입하면 안 돼. 내가 진입,
디바 짤이야.
아,
내 들어오면 들어와. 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
나이스, 나이스. 뒤에서.
수면,
자, 라인 케어, 라인 케어.
안 왔어?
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.
힐러 없어. 힐러 갔다. 얘네 힐러 없어.
우리 라인 갑자기 돌진해가지고.
힐러 있어.
아니, 상대 힐러가 없어.
다 떴는데?
상대 힐러.
야, 하나로 뛰어봐. 하나로 뛰어봐.
힐이야, 얘네?
아니야. 힐러 없어. 힐러 없어. 얘네 힐러 없어.
야, 우리 팀 힐러 없어.
아니, 다 잡았잖아, 근데. 나이스.
오케이. Good.
거의 다 가고 있어요?
저 뭐야, 누구야? 왜 이렇게 마이크 소리 커?
전가요?
네, 님이요.
나 heal pack 먹게. 나 궁 있어, 나 궁 있어.
네, 잠깐만.
화물 밀다가 나 그거 할게. 나 궁 있거든?
오케이.
2층 먹고. 엔진이 죽는 거 아니야?
아직도 울리네.
아이고, 너무 무리했다.
너도 무리한다, 야.
맥크리 3층, 아, 2층. 오른쪽 2층.
겐지.
아, 뭐야, 왜 이렇게 졌어?
나 궁 있으니까 나 죽고.
아, 뭐야,
아, 이거 진입만 하지. 나 궁 있는데. 야, 겐지 필이야. 겐지 필이야. 아. 힐도 안 들어오고.
나 안 해야겠다, 그냥.
겐지 막,
팀으로 못하게 하니까 말을 못하겠어.
아, 아프다.
팀으로 하지 말라 해가지고.
아, 메카 터지면 안 돼.
이거 라자가 낫지 않나?
아.
내가 자리야를
라자가 나은 것 같아.
아, 나 궁 계속 못 쓰고 있어. 그거 한참 전부터 있었는데 진입 자체를 못.
아나 자리 할 줄 아는 사람.
나 자리야, 자리야,
자리 할 줄 아는 사람 라인 하나.
탱커님, 아, 나 궁도 못 쓰겠어.
자리 할 줄. 아, 님 그럼 자리 해요. 내가 힐러 할게.
근데 80, 공이, 꼬리야. 겐지 너무 오반데, 저거.
와, 어떻게 계속 따이냐. 와, 못하겠다.
아.
이제 재웠어요. 저거 딸 수 있으면 따면 좋긴 한데.
아니, 진입 자체가 안 돼. 질. 자리야 방금 쓰지 말고. 자리야 방금 너무 쓰잖아.
야타님 층으로 바꿔야 돼. 아, 이거 골 때문에 수면 좀 아까운데 시간이.
지금.
디바 터뜨렸어.
아, 지금이야, 지금 가봐.
야, 디바 터뜨렸어.
Nice, nice, nice.
두 명 땄어.
해볼만해, 해볼만해, 해볼만해.
해봐, 해봐.
야, 안 한대, 안 한대, 안 한대.
맥크리 2층, 맥크리 2층, 맥크리 2층.
겐지 뒤에.
아나 사이드에 한대 혼자.
괜찮대, 괜찮대.
아나 저 엘리베이터 쪽에 혼자.
겐지 좀 따줘.
맥크리 2층 한 명만 가봐. 2층에.
아, 기다려봐.
오른쪽.
아, 나 죽겠다. 나 힐 줘, 힐 줘.
어, 너무 많아.
어디인데? 아이고, 혼자 가면 안 돼. 못 살려, 너.
아이고, 뒤에. 아나랑 딸
아, 혼자진다, 이거. 아나컷, 아나컷, 아나컷.
뒤에 맥크리, 뒤에 맥크리.
뒤에 맥크리, 맥크리.
디바 따, 디바 따, 뒤에 디바.
왜 못 자르, 저거, 빨리. 나이스.
재웠어, 재웠어, 재웠어. 죽여, 죽여. 리퍼 죽여, 죽여. 나이스.
리퍼 아닌데? 자리한데?
리퍼야. 리퍼가 죽였.
아닌데? 자리한데?
아, 미안. 내 던졌다.
자, 밀게 한번 밀게 하네. 야, 하나 컷. 야, 하나 컷. 디바 한 피.
라인님 궁 써도 돼요. 라인님 궁 화끈하게 써봐.
솔장님 벌로 들어가면 힐 못 줘요.
라인 궁 막을 거 없어, 얘네. 라인 궁 쓰면 다 녹겠다. 두 명만 눕혀봐.
디바 개피.
아니 왜 아직도 야타야?
안 한대, 안 한대, 안 한대, 안 한대.
왜 3일이 하는데? 자리 안 해?
아니, 나 아직 못 바꿨어. 깜빡하고. 깜빡하고 못 바꿨어. 소리.
아이씨.
자, 이거 밀 것 같아.
디바, 뒤에, 디바, 뒤에, 디바.
겐지 컷.
살려줘. 에.
야, 괜찮아. 얘 한 대, 한 대.
뒤에 맥크리, 뒤에 맥크리.
이런자.
아씨. 아, 수면 좀.
보자.
아, 못 밀어.
아, 나 너무 못하겠다.
자리야 해야겠다, 이거.
가지 마요, 가지 마요, 가지 마요, 가지 마요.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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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아, 이거 에반데? 궁.
솔저님 그냥 정크해봐.
솔전이 이거 2층 잡고 아까 딜 했으면 괜찮았을 것 같은데.
나 딜 혼자 넣는 것 같아.
<laughs> 나 방금 많이 커트했어, 근데.
아니, 너무 에바야.
아, 나 나노 솔저 가자.
들어가지 마.
얘네 나노 솔저 막을 거 없거든. 디바, 내 디바 메카만 좀 어떻게 부셔볼게.
디바 2층이야, 어차피. 어차피 나우솔저 해봐.
있으니까 나노 솔저 할?
지금 하라고? 뒤에 겐지 있어요.
이거 하나를 못 잘라.
건물 안에 맥크리.
야, 맥크리 뒤에 있잖아, 뒤에.
땄는데 왜 다 죽어? 나 겐지 1대1 땄는데.
힐러 지키면서 해야지.
아파.
이거 솔저님이 빼야 될 것 같은데, 아무리 봐도.
이거 힐러 아나 메르시 하면 수비 공격기가 없어.
그니까. 내가 자리 해볼게, 그러면.
아, 딜러 하지 마, 제발. 아, 아나 메르시 하면 수비궁이 없어. 상대 겐지 궁 쓸 때 막을 게 없어. 루시우 제야자 하나 넣어야 돼, 솔직히.
맞는 말인데, 얘네가 말해도 될까?
아니, 너 리퍼 해라. 니가 정크하거나 리퍼 해봐.
내가 라인 할게, 내가 라인 할게.
아닌다고?
저분이 딜러 잘하실 수 있잖아. 너가 딴 거 해봐. 너가 맥크리나 그런 거 뭐. 정크나 맥크리나.
맥이라 맥. 맥이 낫겠다.
그래 하라고? 왜냐면 둘 다 근접이라서.
어. 수비장. 그 뭐지, 겐지 들어오는 거 마크해주고. 한 명만 잘리면 내가 살리면 되니까 상관없어. 아마 아나가 잘리겠지만.
겐지가 문제네.
나한테 오지 마요.
어, 리퍼가 키가 더 크네.
나한테 오면 안 돼. 저 라인 뒤에 와 있어. 나 여기 숨어 있는 거야. 라인 뒤로 가야 돼. 2층 가던가.
지금 빠질게요. 가다가.
라인 빼면서 싸워, 라인. 내가 거기서 애들 초근접에서 자를 거야.
얘 윈디.
윈디.
디바 맥크리 있고.
디바 터졌어.
윈스님 윈디다 윈디.
아.
형 컷.
살릴 수 있을 것 같은데? 라인 방벽 들고 살려봐.
오케이.
라인 방벽 들고.
네, 다 잡았어, 다 잡았어. 다 잡았어. 살려봐.
됐다. 30초 채워야 돼, 메르시. 나 여기.
빼봐, 빼봐, 빼요. 살짝 뺄게요.
너무 앞으로 나가지 마세요. 한
네.
겐지 궁 on이에요.
번에 밀려요.
아, 맥크리 궁 on이에요, 지금. 궁 모았어요.
자리야니 빼봐. 너 죽어, 너 죽어.
뭐야? 아니, 나 진짜, 아니, 미안해. 아니, 갑자기 죽었어.
나 방벽 없어.
헤드 맞았어. 빨리 갈게.
아, 미치겠네.
아.
방벽 너무 빨리 깨지네.
맥크리 좀 맥크리.
우리 하나 물린다 하나 물린다.
하나 컷.
지켜줘 하나 지켜줘.
아, 나 해줘. 야, 안 돼.
까 빠졌어.
히터가 제일 잘 지켜. 야, 메르시 궁 탔다. 메르시. 나이스. 한번 해보자.
겐지 완피.
어, 씨발, 죽다.
정면 정면 정면.
한번 보자.
야, 두 명 땄어, 있어. 두 명 땄어. 이겼어, 이겼어.
야, 이제 하나 안 돼. 나이스, 아나니.
슈 들어왔어요.
아이고야, 나이스.
하나 컷.
슈 컷.
리파님 너무 나가지 마. 힐 안 돼.
나이스 컷까지 했다.
나 여기 있는 거 알리면 안 돼. 나 여기 있는 거 알려주면 안 돼. 아,
아, 너 근데 대충 알 거, 이제?
거기 있는 거 다 알아. 어차피.
알아, 알아, 돼, 알아. 빼면서 싸워, 빼면서.
다현이 빨갛다. 야, 이거 좁은 길로 가는 거 같은데, 얘네? 너 알아, 너 인지.
야, 딜러 다 죽으면 안 된다. 딜러 다 죽으면 안 된다.
맥크리 위, 아니.
몰라, 그 써버려. 아자가 짱이지? 방 안에 있는 거 같은데?
정면 맥크리.
딴 데도 공각 가봐, 그래. 리퍼로 딴 데 공각 봐봐.
나 궁 있으니까.
어, 공각 봐봐.
3탱이네, 근데 얘네.
3탱이야, 이제? 그러네.
야, 무조건 완막해야 돼.
나이스, 나이스. 나이스.
겐지 들어오면은 마크 제대로 해줘요.
야, 얘 딜러 없어, 얘 딜러 없어, 얘 딜러 없어.
겐지 들어오면.
아, 잔다. 아, 이거 누가 못하나?
이제 겐지 들어오겠다.
살려줘, 살려줘. 너 인지 알아, 너 인지 알아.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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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나 궁 있으니까. 아, 이제 수비적으로 하자. 얘네 궁 많아. 상대 나노 겐지 온다.
얘네 궁 많을 거야. 어, 얘네 궁 많을 거야.
얘네 나노 겐지 와, 나노 겐지.
나노 겐지 간다, 얘네. 뒤질 뻔했다, 야. 라인 궁도 있고, 얘 자리야 궁도 있고. 아, 잠깐만,
보시지.
아, 아깝다.
한 번에 들어온다니까.
2층 간다, 맥크리.
겐지 컷, 겐지 컷.
맥크리 대 맥크리.
뒤에 맥크리, 뒤에 맥크리.
이거 힐 받을 수 있으니까 싸워. 이길 수 있어. 상대 맥.
야, 돌진 맞을 거야 생각도 못했네, 지금. 어, 됐는데, 됐는데? 나 가고 있어, 거의 다 왔어.
나노 겐지 나죠?
나노 강아지 준비.
야, 이거, 그거, 자탄 쓰고 하지?
오케이, 나이스.
형, 정면. 잡아, 잡아. 아니, 왜 들이대?
겐지 궁 썼나?
왜 들이대?
이거를 죽어.
야, 상대 겐지 궁 썼냐?
왜 들이대?
안 썼어.
괜히.
나노가 가져서.
겐지 들어오면은 제일 먼저 잘라줘야 돼.
야, 내가 몰래 궁 써볼게. 내가 몰래 궁 써볼게. 몰래 궁 써볼게. 몰래 궁. 아, 안다, 안다, 안다. 안다, 안다, 안다. 뭐야, 누가 있어, 이거? 어, 뭐야.
나이스, 나이스.